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본문은 욥기 13장 18절에서 28절, 과거의 친밀함을 기억하는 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욥은 18절에 내가 정의롭다. 그러니까 정의가 욥과 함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려거니와 내가 정의롭다함을 얻은 줄을 아노라. 그러니까 자신의 그 주장의 옳음에 대해서 아주 강하게 믿기 때문에 이런 법적인 논쟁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clears throat> 논쟁을 향한 어떤 전투의 대열을 이렇게 정렬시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 사정을 진술하려거니와 하였거니와, 그러니까 질서정연하게 자기가 이제 이 법적 논쟁에서 진술하겠다라는, 그래서 자신이 유리하다라는 것을 욥은 알고 있습니다. 옳다고 나는 입증될 것이고, 자기는 처음부터 실제로 계속 그 자신의 이 옳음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이 법적 논쟁에서 하나님의 승리는 분명히 아니고 또 자신의 승리도 아니라 진리의 승리를, 진리가 이길 것이다. 정의가 이길 것이다. 그 진리의 승리를 추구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19절에 나와 변론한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이 표현은 이 소송이 끝난 이후에 어떤 시간을 가리킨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법적 논쟁의 이 대결에서 내가 지면 내가 영원히 침묵할 것이다. 하지만 그렇게 그때가 되기 전까지는 이 객관적인 법정에서 나는 계속해서 말할 것이고 잠잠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이런 욥의 모습을 보면서 욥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말할 것 같습니다. 이런 욥의 모습이 계속될 것 같지만 오늘 본문 이후로 넘어가면 마지막 결론에 이를 때까지 욥은 더 이상 하나님께 이렇게 직접적으로 대놓고 한 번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욥기의 그 마지막에도 하나님에게 대한 답변으로 하나님께 잠깐 말씀 대답하는 걸로 나타나죠. 그래서 오늘 본문이 좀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욥이 오직 자기가 원하는 전부를 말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이게 나의 전부입니다. 이거를 직접적으로 아주 명확하게 얘기하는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22절에 나와 있죠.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이 22절이 이 표현으로 보면은 법적 소송의 어떤 표현으로 보여지는 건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어떤 이런 소송, 어떤 소환, 이런 표현들은 다 은유입니다. 은유. 이거는 진리를 꾸미기 위해서 장식하는 어떤 그런 언어라기보다는 이 은유의 언어는 감각이거든요. 느끼는 언어. 원고와 피고, 소송, 죄, 증언, 진술서, 소환장. 그러니까 이런 용어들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논쟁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알려주는 거죠. 그게 이제 은유적, 감각적인 언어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이런 법적 논쟁의 느낌을 갖고 있지만 욥은 하나님과의 어떤 과거에 어떤 경험을 갖고 있습니까? 욥이 하나님과 경험했던 것은 그분을 경외하고 경건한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간구하고 부르짖고 응답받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그 좋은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욥은. 이게 욥과 하나님과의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그 친밀함이 한순간에 이제 박살이 났잖아요. 그리고 세상의 어떤 불협화음, 그러다 보니까 욥은 점점 거슬리는 언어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강요, 분열의 언어, 논쟁, 패배의 언어가 욥에게 막 몰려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22절에 법적 용어처럼 표현된 이 표현에 있어서 가장 냉혹한 아이러니는 뭐냐면, 옛날에 하나님의 친밀함을 가리켰던 그 부름과 대답이, 이런 하나님과의 친밀했던 부름과 대답이라는 이 전형적인 표현이 소송이라는 어떤 갈등을 뜻하는 전문 용어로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욥이 하나님과의 그런 상호성의 언어로 알았던 것이 이제는 고립과 분쟁, 피고에 대항하는 원고, 원고에 대항하는 피고의 언어로 바뀐 것. 욥이 정말 원하는 전부, 그가 열망하는 것은 이런 과거에 하나님과 친밀했던 것이 법적인 소송의 언어로 변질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허물없이 서로 상호간에 이해하는 그 대화, 그 친밀함, 지금 하고 있는 이런 법적 논쟁, 정의에 관한 논쟁, 이것은 오히려 화해의 목적을 위한 수단에 불과한 것이죠. 정말 욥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화해, 하나님과의 평화, 하나님과의 화평, 하나님과의 친밀함. 하나님이 듣고 계실지 의심하지만 욥은 계속 말하는 그 이유죠. 자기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지금 자기가 신뢰하지 못하고 있고, 그럼에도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열고 개방하고 오픈하고 쏟아내고, 엄밀히 말하면 욥은 하나님 앞에 비논리적일 수 있지만 전적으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그 과거의 친밀함을 기억하면서 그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진정한 인간의 바른 태도, 그를 움직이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욥은 법적인 논쟁을 위해서 이게 조건을 말합니다. 이제 20절인데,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이 두 가지 일은 하지 마십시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21절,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옵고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 그러니까 상호간에 이 자유로운 분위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상대방에 의해 위협을 받는다면 불공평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논쟁이 안전하게 운영되도록 보장해달라. 그리고 이후로도 어떠한 비방도 없으리라는 보증을 이 법적 소송의 조건으로 말한 다음에 욥이 이제 정식으로 법적인 탄원을 하는데 이제 23절입니다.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그러니까 죄의 양과 관련되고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죄의 성격과 관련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벌받고 있는 그런 가정되어져 있는 죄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탄원하고 하나님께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23절에서 여기서 정말 어떤 직접적인 대답을 의도했다라기보다는 이런 수사적인 질문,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어쩌면 욥이 자기는 어떤 잘못도 행하지 않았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일종의 결백 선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욥은 지금 죄를 지은 거 있으면 그의 죄의 목록을 좀 보여주십시오 요구하지만 어떤 항목도 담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어떤 것도 뭔가 담겨 있을 거라고는 믿지 않습니다. 한순간이라도 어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욥에게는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자, 욥이 이렇게 말하면 굉장히 하나님 앞에 뭔가 좀 이제는 내가 물러서지 않겠다, 좀 강해 보이죠? 하지만 이렇게 욥이 계속 <laughs> 말하고 있지만 그에게 점점 다가오는 그를 사로잡는 생각이라는 것은 이 논쟁을 이길 거라고 그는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옳음, 결백, 여기에 대한 확신이 있지만 승리에 대한 그런 절망감, 그 좌절, 그러니까 이후에 이제 24절부터 가보면 내용이 굉장히 이중적입니다. 욥을 이렇게 만드는 것은 지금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 자기가 이해할 수 없는 뭔가가, 그 불안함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경험이죠. 정신적인 피로와 어떤 쇠약의 가장 끄트머리로 몰려, 코너에 몰려있는, 그리고 자기의 상황은 완전히 부조리하고 어떤 논리 법칙도 적용되지 않아서 무의미하고 분석되지 않는 과잉의 어떤 데이터들이 욥의 머리 두뇌를 수없이 괴롭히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계속 데미지를 입는 겁니다. 차라리 정확하게 어떤 죄의 목록이라도 자기에게 보여주면서 이런 부조리한 상황이 이것 때문이다라고 알게 된다면 얼마나 지금 이 욥이 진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편안함을 느끼겠습니까? 그래서 욥은 말합니다. 24절 주께서 어찌하여, 25절 주께서 어찌하여. 왜? 그런데 이거는 어떤 정말 이유를 끌어내는 것이라기보다는 상황을 좀 바꾸기 위해서 자기의 말을 듣는 그 누군가를 비난하는 거죠. 어찌하여? 어찌하여? 그렇게 말해지는 욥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을 25절에서 27절에 표현하고 있는데, 나를 놀라게 하고 고발하고 감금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자신을 거칠게 다루시는 하나님의 어떤 그런 태도. 그러니까 결국 한마디로 하나님은 자기를 원수처럼 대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원수가 된 자기의 그런 느낌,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무력하고 기운은 모두 다 사라지고 생명의 근원에서 잘려서 생기를 잃어버린 연약한, 그래서 25절에 보면 날리는 낙엽, 마른 건불, 그러니까 이미 떨어져가고 생명을 박탈당한 것을 하나님이 괴롭히고 있는 모습. 그러니까 욥은 이미 죽은 겁니다. 이게 자기 자신 상태에 대한 욥의 인식이죠. 그 날리는 낙엽, 마른 건불, 이렇게 이미 바람에 휘날리는 것을 뒤쫓는 것은, 이렇게 약한 피조물에 대해서 원수처럼 대항하시는 것은, 초인적인 힘을 휘두르시는 것은 터무니없다. 이건 현기증이 날 정도의 균형을 상실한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원수처럼 대우를 받는 그런 법적 묘사가 26절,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사법적인 징벌을 너무 욥에겐 쓰디 씁니다. 이건 너무 불균형이에요. 그러면서 26절에 얘기합니다. 내가 젊었을 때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젊은 시절에 죄가 혹시 있었다라면 그 잘못 때문에 욥을 학대한다면 하나님 편에서의 어떤 증오 아닙니까? 정말 혹시라도 하나님이 잊을 수 없는, 응? 그러나 욥은 기억할 수 없는 죄가 있다는 그런 어두운 비밀이 틀림없이 있다면 내가 그것 때문입니까? 27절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어떤 힘 있는 사람이 그 상대를 계속 법적으로 압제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28절에 얘기합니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젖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인간 존재의 박약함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약한데 왜 하나님은 나를 당신의 원수로 생각하시나이까? 내가 그렇게 닳아 빠지고 무가치한데 하나님은 왜 나를 그렇게도 면밀하게 주시하시나이까? 이렇게 외칠 수 있는 욥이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거, 정말 원하는 거, 하나님과의 친밀했던 기억, 과거의 친밀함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믿는 자가 지금 되었다면, 그럼 믿는 자가 되게 한 정말 그 과거로 돌아가 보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분의 선택과 부르심이 있고, 그리고 다시 태어나도록 하나님의 성령을 주셨고, 죄사함과 용서가 있어서 의롭다는 신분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는 믿는 자가 되게 한 그 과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의 힘은 바로 먼저 사랑해 주신, 먼저 은혜 베푸신, 먼저 다가와 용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신 겁니다. 우리를 정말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의 그 처음 과거. 그래서 요한복음이 시작할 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내가 믿는 자가 되는 그 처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계시니라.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먼저 사랑하신 그 힘, 과거에 내가 하나님과 만났던 그 친밀함의 힘이 기억되어지고 지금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 부르짖을 수 있는, 외칠 수 있는 그 힘이요, 원동력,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욥이 외치고 있는 주여 어찌하여, 주께서 어찌하여, 자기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밑바닥 한복판에서 계속해서 자신의 결백과 자신의 온전함을 주장하면서도 그렇게 하나님과 친밀했던 그런 부름과 대답이 오히려 법적인 소송이 되어버린 이 안타까운 현실 앞에서 주께서 어찌하여, 주께서 어찌하여 부르짖고 있는 욥을 봅니다. 그러함에도 욥이 하나님과의 친밀했던 과거로 돌아가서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그 힘이 욥을 계속해서 하나님께 말하게 하고, 그리고 정말 욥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였습니다. 주님, 이 고난의 또 어려움, 너무 힘든 이 현실에서 돈이 생겨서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나아서 건강이 회복되고, 가족의 인간관계에 풀려서 하나 되고, 이런 눈에 보이는 결과만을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입니까? 정말 믿는 자가 정말 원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의 회복이요, 내가 부르면 대답하시고 그런 관계가 온전해지는 것, 그것이면 내가 있는 곳이 어디든 하늘나라고 그 천국을 이 고난의 한복판에서 경험하는 것인데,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친밀한 교제의 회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힘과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를 믿게, 예수님을 믿게 만든 그 처음 과거, 그 처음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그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이 있고, 하나님이 부으신 성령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여, 그 자리로, 그 힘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받았고 사랑하고 사랑했기에 지금 믿고 있음을 기억해낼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우리를 이끌어가도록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 사랑으로 우리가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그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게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먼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승리하십시오.